자, 그러면 이제 피터팬 작은 연주회 시작하도록 할게요. 저희 이제 그동안에 코로나 상황으로 지금 연주회도 마찬가지지만 수업을 계속 온라인 줌으로 진행을 했는데도 우리 친구들이 실력이 굉장히 많이 향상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아이들이 물론 잘해서 그러기도 하고 이제 곁에서 어머님들께서 계속적인 관심과 사랑으로 우리 아이들을 보살펴 주셔서 옆에서 잘 케어를 해주셔서 이렇게 낸 성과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이 성장한 그 <laughs> 모습을 또 확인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또 한번 성장한 우리 친구들 실력을 다 같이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수 주시면 <laughs> 네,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박수. <laughs> 네. 이제 첫 번째 순서로 기웅이가 이제 비행기 계이름으로 이제 노래 부르고, 계이름으로 먼저 노래를 부른 다음에 악기로 비행기 불러볼 거예요. 기웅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집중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았었는데 이제는 뭐 한 곡 정도 다 끝까지 완곡할 수 있을 정도로 기웅아 실력이 집중력도 굉장히 많이 향상이 됐어요. 그래서 비행기 기웅이가 하는 비행기 들으시면 또 저번에 연주했을 때랑 얼마만큼 실력이 향상됐는지 확연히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. 네, 기웅이의 비행기 한번 들어보시죠.
인사. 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기웅아, 우리 비행기 노래로 한번 먼저 불러보고 그 다음에 악기로 불어보자.
네. 노래. 이, 시, 시, 크게. 크게.
준비하고 시작.
옳지. 박수. <laughs>
잘했어. 차렷.
차렷. 기용아 차렷.
걱정 마세요.
인사.
안녕히, 안녕하세요.
인사.
감사합니다.
<laughs> 기용아 너무 잘했어. 자, 다음 순서로 이제 동해가 시라솔 음 길게 내고 그 다음에 비행기 악기로 불어볼 건데요. 동해 같은 경우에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음 하나 짧게 내는 것도 어려워했었는데 이제 실력이 많이 향상이 돼서 음도 길게 내고 비행기 노래도 이제 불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이 많이 향상됐습니다. 그러면 동해 준비됐으면 우리 한번 해볼까요?
동해도 인사, 차렷, 인사,
동해 차렷, 인사.
시작.
옳지.
인사.
<laughs> 잘했어요, 동해. 자, 다음으로 이제 정민이 친구가 시라솔 손가락 짚는 거랑 비행기 마찬가지로 할 건데요. 정민이 손가락 힘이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. 힘이 많이 많이 이제 들어가서 그 시라솔 누르는 것도 굉장히 잘 눌러요. 그래서 비행기도 잘 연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럼 정민이 준비됐어요?
네, 정민이 인사. 아, 길게, 크게. 따, 피, 날아라. 피, 노, 우리, 비행기. 연습할 때보다 못했다.
음.
정민아 잘했어. <laughs> 네. 우리 유성이 차례인데요. 유성이는 오늘 두 곡을 연주합니다. 그 첫 번째 곡으로는 쉿 예쁜 악기, 그리고 두 번째 곡으로 오 수잔나. 네.
어, 어, 시, 음, 음,
네. 유성이가 굉장히 호흡이 길고요. 이 음 하나하나마다 굉장히 <laughs> 열심히 불어요. 그래서 요 곡을 연주할 때도 끝까지 <laughs> 들어보시면 잘 알겠지만 그 음마다, 리듬 하나하나마다 그걸 굉장히 정확히 잘 지켜줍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유심히 잘 살펴봐 주시면은 유성이가 음들을 굉장히 정확히 불고 있구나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네. 그럼 한번 유성이 부는 거 한번 들어볼게요.
신발.
유성이 준비하고 차렷.
차렷, 인사.
인사. 시작. 자,
차렷, 인사.
<laughs> 유성아 너무 잘했어요. 반주 맞춰서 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그래도 유성이 반주 맞춰가지고 너무 잘해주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는 건우, 우리 또 실력이 너무 많이 향상이 된 <laughs> 건우의 연주를 한번 들어볼게요. 오늘 건우가 연주할 곡은 열꼬마 인디언 그리고 옛날 옛날에 이 두 곡을 준비했습니다. 건우 준비됐어요?
응.
준비됐어요? 크게.
네.
네. 그러면 차렷
가자. 선생님, 이제 인사.
빼고 <laughs> 인사. 네.
시작. 둘, 시작.
<laughs> 건우 너무 잘했어요. 자, 이제 마지막 순서로 우리 피터팬 클럽의 제일 맏형이죠. 네. 김동호 군의 이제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호는 이제 반주에 맞춰서 연주하는 게 더 익숙할 정도로 실력이 많이 향상이 됐고요. 그래서 일반적인 곡들을 연주하는데 무리가 없을 정도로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. 이게 긴 시간도 아니고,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실력 향상을 하는 게 뭐 다들 마찬가지지만 정말 어려운 일인데도 연습도 열심히 해주고 해서, 네, 이제는 제가 뭐 따로 이렇게 레슨을 하지 않아도 <laughs> 스스로 이제 연습하고 연주할 정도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 김동호 군의 이제 하울의 움직이는 성 연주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우리 친구들의 연주를 들어봤고요. 제가 이제 마무리하면서 우리 친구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 그리고 어머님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을 좀 정리를 했어요. 그래서 얘기를 드리자면 이게 제가 이 친구들을 처음에 가르치기로 마음을 먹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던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. 근데 우리 친구들이 비장애 아동 친구들과 비교해가지고 색소폰이라는 악기를 받아들이는 게 더 힘들지 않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이렇게 차이와 다름에 대해서 집중하며 고민할수록 의문이 들더라고요. 이거 다른 친구들도 일반적인 아이들도 어려워하는 거 아닌가. 어차피 어려워하는 거 아닌가. 그러니까 결국에 경계와 차이를 생각하는 동안에는 결국 다 같은 아이들이라는 사실은 지워지더라고요. 제가 어렸을 때 그 미국 어린이 프로그램인 세사미 스트리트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엘모라는 캐릭터예요. 그 빨간색 그 인형 캐릭터인데 그 엘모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 그게 모두가 조금씩 다 다르면서 동시에 같다는 게 정말 멋진 것 같아라는 말을 했었어요. 그래서 찾아보니까 그런 말을 했었는데 물론 우리 친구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반응을 보일 수도 있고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행동할 수 있고요. 질문에 대답을 하지 않을 수도 있고 이름을 불러도 쳐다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눈을 마주치는 걸 힘들어할 수도 있고 답이 필요해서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고요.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하는 것도 할 수도 있고 한 가지 음식만을 먹을 수 있습니다.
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세사메 스트리트의 그 엘모가 말하듯이 저희 피터팬 친구들이 색소폰이라는 악기를 통해 가지고 또 피터팬 클럽을 통해서 같음을 더 이야기했으면 좋겠고요. 서로의 공통점을 함께 그리고 함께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면서 이번 피터팬 작은 음악회 연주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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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.
멋지셨어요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고생 많으셨어요.
<laughs> 독특하고 특별한 경험을 오늘 했네요. 근데 아이들을 편하게 해서 그런지 저희들도 편하고 얘도 좀 편했던 것 같고.
<laughs> 네.
네.
그러니까요.
네. 네. 늘 항상 연주회는 긴장감의 연속인데 오늘은 약간의 긴장감하고 약간의 자유로운 편안함이 있어서 오히려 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엄마들도 네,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.
네, 저도 즐거웠습니다.
<laughs> 얘들아 수고 많았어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.
<laughs>
바이바이.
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